안녕하세요. 언제나 살기 좋은 전원주택 매물 꼼꼼하게 안내 도와드리는 갤러리하우스의 김태호 차장입니다. 오늘 안내드릴 매물은 경기도 여주시 우만동에 자리 잡고 있는 대단지 전원주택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약 백여 세대 정도 되는 대단지가 조성 중인 현장으로 현재는 팔십 퍼센트 이상 분양이 완료가 된 상태입니다. 오늘은 완공이 되어 있는 사십 평형 주택을 기준으로 안내 도와드릴 건데요. 먼저 영상에서 보이는 주택 분양가격은 오억 육천만 원입니다. 이 중에 담보대출은 대략 오십 퍼센트까지 진행이 가능하십니다. 철근 콘크리트 골조의 이 층 구조로 건축이 된 주택이고요. 외관은 보시는 것처럼 라임스톤, 그리고 지붕은 기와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외부 조경까지 완벽하게 갖춰 있기 때문에 계약하시고 단기간 안에도 바로 입주가 가능하신 상태고요. 대지는 도로 지분까지 포함해서 백오십일 평, 건평 크기는 일, 이 층 사십 평으로 건축이 되었습니다. 오늘 매물의 특징과 장점부터 말씀을 드리자면 일단 일 층의 거실 쪽, 주방 쪽에서 남한강 조망이 바로 확인이 된다는 점인데요. 게다가 여주에서 찾기 힘든 철근 콘크리트 골조로 건축이 된 주택, 각 방이나 거실, 주방 등의 크기가 아주 넓게 시원시원하게 잘 나와서 실내 평수 좁은 거 싫어하시는 분들은 오늘 매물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층에도 테라스가 두 곳이나 나와 있어서 이 층 조망권도 아주 훌륭하게 감상이 가능한 매물입니다. 대문 안쪽으로도 차량 주차 두 대까지 가능하신데 단지 내 진입로 폭이 넓게 확보가 되어 있기 때문에 주택 앞쪽에도 주차를 하셔도 통행에 무리가 없으실 것 같고요. 앞마당 조경도 상당히 예쁘게 가꿔져 있는 모습입니다. 단지 기반 시설로는 벌크형 충전식 엘피지 그리고 상수도, 개별 정화조가 매립이 되어 있습니다. 각 층의 테라스 공간이 상당히 넓게 나와 있기 때문에 입주하신 이후에 이 공간 확장해서 사용하시기 정말 용이할 것 같습니다. 잔디로 잘 마감되어 있는 앞마당 모습, 그리고 앞마당 끝에서 바라본 남한강 조망권 직접 눈으로 오시면 확인이 가능하시겠습니다. 주방 쪽과 거실 쪽에서 각각 앞마당 데크 이용이 가능하시겠습니다. 석재로 반영구적으로 사용할 수 있게 아주 예쁘고 깔끔하게 마감이 되어 있고요. 앞마당도 좁지 않습니다. 적당히 관리하시기 용이하면서, 어, 전원생활 즐기시기에는 충분한 형태로 나와 있고요. 아까 말씀드린 그 강조망 쪽을 바라보는 향은 동북향으로 조금 향이 아쉽지만 동남향 쪽으로도 창이 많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그쪽 채광이나 환기 용이하도록 설계가 잘 나와 있는 모습이고요.
단지 옆으로는 선사 유적지와 산책로가 확보가 되어 있고요. 또한 앞쪽으로 바로 강을 끼고 있는 그런 천혜의 자연환경을 잘 갖추고 있는 단지형 전원주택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현관문 위쪽으로는 포치도 확보가 되어 있어서 눈비 피하시기도 용이하실 것 같고요. 방화문 열고 내부 전실 공간부터 살펴보시겠습니다. 전실 작지 않게 세로로 길게 나와 있는 모습이고요. 우측으로는 일괄소등 스위치 옵션 시공되어 있습니다. 삼연동 슬라이딩 중문 열고 들어가시면 바로 우측편으로 거실과 주방이 나란히 나와 있는 모습입니다. 거실 위쪽으로는 포웨이 시스템 에어컨 확인이 가능하시고요. 일단 개방감이 떨어지지 않는다는 점에서 내부도 상당히 눈에 확 들어오는 모습인데요. 일 층의 바닥 면적은 스물다섯 평으로 건축을 했습니다. 거실과 주방은 일자 형태로 나와 있고 주방의 옆쪽에 다이닝룸 공간이 별도로 확보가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안방이 일 층에 나와 있는 오늘 샘플하우스 구조입니다. 거실 창이 전창으로 이면으로 시공되어서 채광, 환기, 개방감까지 모두 잡은 모습인데요. 거실 창호 같은 경우는 엘지 하우시스 제품 이중 페어 창호 시공이 들어가 있습니다. 내장 마감재도 저가의 제품을 사용하지 않고 중고가 이상의 제품, 그리고 마감도 꼼꼼하게 들어가 있는 주택이기 때문에 실물로 와서 보시면 훨씬 더 예쁘다고 생각을 하실 수 있겠고요. 구조도 쓸모있게 잘 나왔습니다. 거실을 통해서는 바로 앞마당이나 현무암 데크 쪽 이용이 가능하시겠고, 십일자 형태로 나와 있는 주방은 아일랜드 식탁 쪽으로는 일구 쿡탑이 별도로 또 시공이 들어가 있습니다. 거기다 스마트 콘센트까지 매립이 되어 있고요. 상하부장, 수납장 공간도 비교적 넉넉하게 짜여져 있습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주방 쪽에는 별도의 다이닝룸 공간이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넓은 전창을 통해서 남한강 조망을 평생 보시면서 즐길 수 있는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고요. 육 인용 식탁까지는 무리 없이 배치가 가능할 것 같습니다. 또한 이 전창 앞쪽으로 어닝이나 sunroom 같은 거 시공하시면 이 공간의 확장형으로 또 활용하기가 너무 좋으실 것 같은데요. 주방의 안쪽으로는 별도의 다용도실 공간, 세탁기나 김치냉장고, 추가로 수납할 수 있는 공간 마련되어 있습니다. 게다가 뒷마당으로 진출입 가능한 별도 출입문까지 시공을 해놔서 활용폭 훨씬 더 좋을 것 같고요. 이어서 보실 곳 일 층의 침실, 안방으로 보시면 되겠는데요. 드레스룸 공간은 없지만 붙박이장 넉넉하게 수납 공간 짜여져 있고요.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 그리고 이중 페어창, 채광창도 이면으로 넓게 잘 나와 있습니다. 층고도 꽤 높고 전체적으로 채광창도 잘 나와 있어서 환한 느낌을 주고 있는 일 층의 메인 침실, 가구까지도 화이트톤으로 맞춘 모습이고요.
안방 욕실입니다. 비데가 설치되어 있는 좌변기, 반다리 세면대, 샤워 공간도 널찍하게 잘 나와 있습니다. 이 층으로 올라가는 계단 확인하시겠습니다. 난간이나 바닥 마감재, 채광 환기창 잘 나와 있고 계단 폭이나 높낮이도 적당하게 잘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또한 이 층 공간으로 진입하기 전에는 이렇게 별도의 중문까지 시공을 해놔서 단열과 방음에 조금 더 신경을 썼고요. 슬라이딩 도어로 마감이 되어 있는 중문을 닫으시면 이런 모습이 됩니다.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이 층은 총 열다섯 평으로 건축을 했는데요. 먼저 보실 큰 방은 일 층의 안방보다도 조금 더 큰 평수로 잘 나와 있습니다. 방의 바닥 면적도 넓은 데 비해서 층고를 높여놨기 때문에 개방감이 조금 더 우수한 이 층의 첫 번째 침실이고요. 이면창도 아주 전창으로 크게 나왔습니다. 이 층 테라스 양쪽 다 이용이 가능한 첫 번째 침실, 왼쪽으로는 남한강 조망권도 확인이 가능하시겠고요. 붙박이장과 시스템 에어컨이 기본 옵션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이 층 외부 테라스에서 바라보는 남한강 조망권입니다. 앞쪽 필지에 주택이 들어선다 하더라도 이 조망권 어느 정도까지는 영구 조망권으로 확보가 가능한 상황이고요. 바닥 면적도 작지 않기 때문에 이 이 층의 첫 번째 방 쓰시는 분은 단독형 테라스로 활용하시기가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앞집이나 옆집과 간격이 어느 정도 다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크게 간섭을 받는 자리가 아니기 때문에 조금 더 프라이빗하게 남한강 조망권을 즐길 수 있는 이 층의 첫 번째 테라스 확인하고 계십니다. 지금 보고 계신 테라스 말고도 두 번째 테라스가 또 나와 있습니다. 바로 이어서 보실 텐데요. 이 테라스는 두 번째 침실에서 연결이 되는 공간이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기둥과 위에 보까지 다 세워져 있기 때문에 추가로 썬룸 같은 거 시공하실 때 조금 더 용이할 것 같습니다. 면적도 작지가 않습니다. 이렇게 이 층에는 각 방을 쓰시는 분들을 위한 단독형 테라스 공간이 하나씩 나와 있습니다. 이어서 보실 곳 이 층의 공용 욕실입니다. 역시나 비데 설치되어 있는 좌변기, 반다리 세면대, 그리고 샤워 공간까지 분리가 잘 되어 있고요. 네, 이제 이 층에서 마지막으로 확인하실 두 번째 침실입니다. 세로로 길게 나와 있는 두 번째 침실, 이면창 그리고 붙박이장, 시스템 에어컨 동일하게 잘 들어가 있습니다. 두 번째 침실은 사이즈가 조금 작게 나왔기 때문에 아이들 방이나 손님용 방 혹은 작업실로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렇게 내외부 공간은 각각 살펴보셨습니다. 끝으로 주변 입지 요건 한번 정리해 드릴 텐데요. 먼저 단지 앞 도보 삼 분 거리에 버스 정류장이 바로 위치해 있습니다. 대중교통 이용하시기 불편하지 않은 단지로 말씀을 드리겠고요. 오늘 단지는 십 분 생활권입니다. 무슨 말씀이냐면 자차로 십 분 정도 거리에 여주 시내나 여주역 그리고 여주 아이씨 전부 다 갖춰져 있습니다.
여주 아이씨까지는 조금 더 가까이 차량으로 한 칠 분 정도 거리에 진입이 가능하시겠고요. 기타 이마트나 여주 시내권 그리고 여주 지하철역까지는 차량으로 십 분 정도 소요가 된다는 점 한 번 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이렇게 입지 요건까지 해서 오늘 안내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매물 관련해서 더 궁금하신 점 별도로 문의 주시면 자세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저는 갤러리하우스의 김태호 차장이었고요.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